나에게 그림이라는 것은 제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존재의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느끼는 나의 생각들, 느낌과 감정, 그리고 또 내가 가지는 욕망들, 그리고 세상에 표현하고 싶은, 분출하고 싶은 나의 이야기 같은 것들을 표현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그림은 뭔가 보일 듯 보이지 않는 나의 생각들을, 관념의 세계를 이제 보이게 해주는 것이죠.
무수히 많은 점들을 통해 빛을 그려내는 한 화가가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에 주저하지 않으며 자연을 있는 그대로 그려내고픈 오늘의 주인공. 빛과 색이 조화를 이루는 그의 작품 세계를 만나러 갑니다. 오늘 찾아간 곳은 제주시 아라동에 있는 한 갤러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여기 알록달록한 작품들이 저의 시선을 사로잡는데 5번째 개인전이라고 들었습니다. 이번 전시 간단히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전시는 제 5번째 개인전이고요. 중첩된 감각 신촌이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자연에서 바라보면서 느꼈던 감정들, 이런 것들을 회화로 표현하기 위해서 이번 전시는 수많은 이 점들과 색채의 이제 중첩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네.
그런 중첩들이 어떤 새로운 시각적인 이미지라든지 정서를 이제 만들어내는 그런 회화적인 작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갤러리에는 그동안 작업해온 다양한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특히 제주의 풍경을 소재로 한 작품들에서 백성원 화가만의 독특한 색감이 돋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눈길을 끄는 작품이 하나 있었는데요.
제가 여기 전시를 쭉 둘러보니까 이 작품이 굉장히 저한테 강렬하게 다가왔어요.
아, 네.
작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그러셨어요. 네, 이 작품은 제가 신촌에서 거주한 지가 이제 새로 정착한 지가 한 7년 정도 되고요. 그 신촌에서 작업실을, 화실을 이제 새로 만든 지도 한 2년이고요. 신촌이라는 마을에서 제가 다시 일례 개인전으로 이제 미술계에 등단을 했고, 이번에 5회 전시회까지 그림을 계속 작업 활동을 신촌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익숙한 곳이네요, 신촌이 작가님께는.
신촌은 이제 익숙하기도 하고요.
네.
이게 제가 산책을 하는 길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자연을 항상 바라보면서 자연의 이제 본질이라든지 어떤 본연적인 모습들을 제가 그림으로 그리고 싶은데, 그거를 어떻게 그리면 자연의 진짜 아름다움, 생명력 같은 것을 표현할 수 있을까라고 계속 생각을 하는 곳이에요.
네.
그래서 작가의 산책길이기도 하고요.
네.
내가 그림의 방향을 계속 생각하는 어떤 사유의 길이기도 합니다. 예.
이번 전시에는 신촌에서 바라본 풍경뿐만 아니라 제주의 다양한 풍경들도 담겨 있는데요. 소재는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이지만 자세히 보면 백성원 화가만의 독특한 화풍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작가님의 작품은 되게 특이하게 무수한 점들로 막 이루어져 있어요.
네.
어떤 기법을 사용하신 건가요?
이 점묘로 제 그림에는 굉장히 많은 점묘의 색들과 선의 흔적들이 이제 좀 중첩되어 있는데요.
네. 네.
자연에서 받은 인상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 전의 그림들은 조금 이제 팔레트에서 혼색을 해서 어떤 그 색을 칠한다든가 아니면 그 캔버스에서 칠을 하는 과정에서 뭔가 혼색되어져서 표현되어지는 그런 색의 느낌으로 위주로 좀 그림을 그렸었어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좀 변화된 그 방법은 어떤 인상이라는 것이 계속 변하는 자연이잖아요.
네.
자연을 어떻게 내가 그리려고 했을 때 자연은 고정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리려고 하면 벌써 이제 대기가 변해 있고 구름이 지나가면서 빛의 방향성이 바뀌어버리고, 그래서 그리려고 하면 흔들려 버리거든요, 자연은.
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계속 흔들리고 움직이는 어떤 자연의 형상과 색채를 그리려고 하니까 이게 처음부터 결정하지 않는 거죠.
선으로. 네.
결정하지 않아서 미정확한 점들로 연속으로 해서 이게 화면을 구축해 나가는 방법입니다. 자연의 색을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림을 색으로 그리는 게 아니라 빛으로 그리는 겁니다.
네.
빛을 쫓아서 그리기 때문에 어떠한 이 점묘적인 색의 파편들을 중첩시키면서 이것이 중첩되면 어떤 힘을 가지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빛을 그리기 위해서 이런 점묘의 방식으로 중첩시키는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의 그림은 보는 이들을 편안하게 하는데요. 화가만의 독특한 색감과 기법이 어우러져 작품의 평온함을 불어넣습니다.
아름다운 색감들 그걸 보면서 너무 행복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아름다운 색감들을 그 제주도의 그 한라산과 오름과 또 푸른 바다와 또 이렇게 제주도의 구옥들을 이렇게 아름다운 색감으로 표현해줘서 제가 이렇게 작가님한테 정말 감상하면서 너무 감사하다, 고맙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작가님의 그 하나의 이렇게 작품을 보면요, 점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겹치고 겹치면서 이제 그 또 다른 색이 굉장히 그 하나의 또 다른 색이 나타나면서 굉장히 아름답고 그 편안한 그 따뜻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신촌 풍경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확 드러나지 않은 풍경에서 오히려 더 신비롭고 오묘함을 느끼게 됩니다.
신촌 바닷가 인근에 위치한 화가의 작업실. 요즘 백성원 화가는 또 다른 작업에 푹 빠졌습니다. 평면의 그림을 넘어 입체 작업에까지 도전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클레이를 이용해 조소 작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작가님, 이 조형물을 클레이로 작업하시잖아요.
네.
근데 색깔도 굉장히 화려하고 어떻게 보면 유리공예 같기도 해요. 어떤 마법을 부리신 건가요?
아, 클레이라는 이 매제를 가지고요.
네.
제가 이 안료를 새로 혼합해서 제가 새롭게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림을 그리듯이 클레이를 조금씩 조금씩 해서 여러 가지 색 파편을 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듯이, 그러니까 제가 회화를 점묘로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방식을 그대로 이제 입체로 변용시킨 거예요.
아. 네. 그 작가님의 그 회화 작품도 이렇게 점을 막 찍으면서 중첩이 되듯이 이 조형물들도 그렇게 클레이를 하나하나 붙이면서 중첩이 된다는 게 어쨌든 일맥상통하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회화에서는 그 점을 찍듯이 붓으로 그 색의 파편을 이렇게 중첩시키면서 어떤 빛의 효과라든지 그런 그 장면의 느낌들을 표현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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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입체에서도, 근데 입체에서는 붓을 쓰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단계에서는, 물론 나중에 컬러링을 할 때는 붓도 쓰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손짓으로 중첩하는 거죠.
네. 네.
손의 감각으로.
아.
회화에서는 붓의 감각으로 어떤 그 색의 파편을 점묘적인 중첩의 방법으로 나타내고요. 그런 방법들이 이제 입체에서 입체로 좀 발전된 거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평면에서 입체로 좀 확장되는 그런, 그게 그러니까 이것도 이런 방법도 회화적인 입체의 표면의 입체 작업이죠.
입체로.
백성원 화가는 가장 자연스러운 자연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늘 고민합니다. 그래서 그는 시간이 날 때마다 자연을 자주 관찰하고 그 느낌을 찾으려고 하는데요. 신촌 바닷가야말로 자연의 본질을 느끼게 해주는 소중한 곳이죠.
작가님 그림 소재로 신촌을 유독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신촌은 저에게 정말 특별한 장소예요.
네.
신촌은 그 화가로서의 삶에 있어서 어떤 incubating 해주는 것, 장소이기도 하고요.
네.
모태와도 같은 것이고, 이제 제가 수술을 여러 번 했을 때도 신촌에서 다 재활하면서
아.
자연의 생명력을 이제 그대로 제가 제 몸이 받아서 다시 그림을 그리고 있고 그런 의미를 많이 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신촌은 저한테 안식처이기도 하고요. 또 자연을 바라보면서 제가 자연의 어떤 진짜 본성 같은 것을 그리고 싶은데 그런 것을 가르쳐 준 곳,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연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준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작가님의 바람이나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좋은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스스로도 만족하는 어떤 그림을 표현하는 화법을 계속 개발하고 싶고요. 그리고 제 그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힐링을 받을 수 있고 조금 더 그런 자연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그림들을 제가 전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빛의 중첩된 모습을 마치 하나의 교향곡처럼 화폭에 담아내는 화가 백성원. 앞으로도 끊임없이 새로운 빛의 가능성을 탐구하며 점과 점이 모여 만들어내는 무한한 이야기들을 그려나가길 바랍니다.
내가 그리고자 하는 것은 자연의 단순한 아름다움뿐만이 아니라 그 아름다움이 내 몸을 울리고 되돌아오는 감각의 공명입니다. 나는 몸의 감각과 자연이 하나로 공명되는 순간을 그립니다. 나는 자연과 호흡하며 내 몸을 울리고 되돌아오는 감각의 공명 속에서 나는 감각과 존재가 하나 되는 순간을 마주합니다. 예술은 인간의 감정을 정화하고 삶의 상처를 치유하며 우리 안에 생명력을 다시 일깨우는 힘을 지녔다고 믿습니다. 이번 전시 감각적 공명은 자연과 나, 그리고 관객이 함께 울림을 만들어내는 장입니다. 이 공간에서 제주의 숨결과 생명의 리듬을 느끼면서 그 울림 속에서 자연과 하나 되는 평온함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